절대 그런 일 하면 안 돼. 어, 안 돼요, 안 돼요. 술을 마시고 직장 상사한테 욕을 왜 해? 힘들었어? 어, 직장 힘들었어? 에, 그럼 그래, 한잔해. 짠. 한잔해. 하. 여왕은 지금 몹시 몹시 배가 부르다. 어, 배가 불러요. 기분이 어떠냐고요? 기분이 배가 불러요. <laughs> 아, 배가 부르다. 배가 불러서 배가 불러요. <laughs> 너무 많이 먹었나봐. 아!